안녕하세요, 솔휘트니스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안쪽 근육인 내전근을 강화해주는 어덕션 머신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기구에 앉은 후 무릎 안쪽이 패드에 닿도록 다리를 패드 안쪽에 위치해주세요. 시트 등받이는 허리에 무리가 없도록 편안하게 조절해주세요. 가동 범위는 본인의 유연성에 맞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설정해주세요. 준비가 다 되셨다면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며 두 다리를 천천히 모아줍니다. 그 다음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가면 내전근의 긴장을 유지해주세요. 15회 20회씩 3세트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여기서 주의할 점. 반동을 사용하지 말고 천천히 움직이면 내전근에 집중하세요. 상체는 등받이에 붙이고 고정해주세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 가동 범위를 지나치게 넓히지 말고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세요. 오늘은 허벅지 안쪽을 강화하는 어덕션 머신을 알려드렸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럼 오늘도 솔휘트니스와 득근하세요.